여러분들 반갑습니다. <coughs> 착한제디TV입니다. 제가 요 파란 사람한테 죽었어. 그리고 이 사람 어떻게 투표를 하는 건지 제가 처음 해봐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어? 어떻게 하는 거지? 설정을 눌러봐도 안 되고. 이게 왜 이렇게 작게 나오죠? 이렇게 뭐 해도 안 되고. 유튜브 뭐야? 좀 이따 댓글 달아줄게요. 네. 아, 뭐야! 저는 투표를 못하게 막아놨나봐요. 죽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 아니까는 이렇게 되는 것 같고요. 어? 어? 됐어. 아, 왜 하얀색 죽었어? 아, 파랑색! 파랑색! 와! 저는 이미 죽었어요, 여러분들. 우주에서 떠돌아야 돼요. 왔어, 왔어. 어떻게 하는 거야? 들어가야 되는 건가? 너 아니지. 너 아니지. 나 죽었어. 파랑색 어디 있어? 파랑색 나 말고. 내 파랑색 말고. 뭐야, 나 멈췄는데? 뭐야, 이거? 나 왜 멈췄어? 뭐야? 버그야? 아, 또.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여기도 눌러봤는데. 에데데데. 응? 뭐야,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 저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나가보도록 할게요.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어몽스 그거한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해봅니다, 저 진짜. 안녕하세요. 저 처음 해봐요. 저 처음 해봐요. 거리간격 유지. 뭐야 이거? 나도 이거 한번 해볼래. 이렇게 하는 건가? 이렇게 해야 되나? 이게 뭐야? 재밌다. 미니게임 발견. 미니게임이에요 이거? 미션인가? 어도 20개 20개. 궁예 이거 아니야? 궁예? 부셔 부셔. 한 개. 임무 완료. 임무 완료 했습니다. 저 무서워. 어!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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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나 숨어 있을 거야. 아다다다다우. 이거 뭐야 이거? 홍야. 뭐야, 왜 죽어? 투표 시작합니다. 뭐야, 왜 죽어? 뭐 누구야?
저 처음 해봐, 진짜. 저 처음 해봅니다. 노랑이, 노랑이, 노랑이! 노랑이라고 하시니까 노랑이, 노랑이, 노랑이 어떻게 투표해요? 잠깐만요. 누구야? 궁예? 일단은 누구죠? 바나나? 누구인가? 누구야? 투표 안 되나? 바나나 아니면 궁예인가? 저 누른 사람 없겠지? 한번 노랑이라 그랬으니까 한번 노랑이 해볼게요. 노랑이? 누구를 해봐야 되지? 저하고 이근대님은 안 뜨네. 저도 안 뜨네. 생각을 해봅시다, 일단은. 나는 안 떠, 나는 안 떠, 일단은. 파랑, 파랑. 나 아닌데? 아, 몰라! 오케이, 노랑이. 노랑이. 노랑이! 누구야? 빠빠빠빠빠. 오케이! 임포스터 죽었다! 궁예님 나가셨어. 승리! 파랑 투표의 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또 이겼습니다. 아웃 해주시고, 형이 이겼대, 어몽어스. 핵복 있다고.
보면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꿀잼인데? 비둘기. 비둘기 들어가서 어몽어스 처음 해본 사람입니다, 저가. 나 이번에 빨간색인데? 빨강색. 욕할 뻔.
욕했어?
아니, 잘못 누를 뻔했어. 쉬, 누구야? 누구야? 아! 아! 아, 나였어.
저였어.
잠깐만요. 일단은 흩어져야 돼. 안녕, 사람들. 안녕, 사람들. 안녕, 사람들.
해물, 해물.
안 돼, 안 돼. 형아, 아, 하지 말라고.
엄마.
아, 뭐 하냐고. 난 여러분들, 저 몰라요. 누구야? 어? 어?
잘 모르겠는데
네.
누구를 투표해야 되지? 일단은 저를 투표하지 않고 다른 사람 한번 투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 부르게, 부르게,
아, 블록이 없어.
부르게 있네.
이 사람 범인이 아니라니까 해봐.
하, 부르게.
어, 뭐야, 나 떴어. 뭐야, 나 떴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 어? 아, 누구를 투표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안녕.
오, 저 투표 안 했다?
너는 잘 지냈어?
아무도 저를 투표하지 않았어.
정말 잘 됐다. 아, 좀비구나. 자, 오늘은 우리가 마인크래프트 만우절 버전 3개월 지난 리뷰.
하지마, 지민아.
네, 만우절 네, 이거 좀 이따 알아볼 거예요.
오케이. 나야, 나. 나라고.
자, 일단 이 버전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네, 모든 것을 추가했습니다. 말 그대로.
도망가는 척.
자, 오른쪽 한번 눌러서 여기서 책을 한번 뽑아볼래?
도망가는 척.
여기서 책이 나오거든? 자, 이 책을
어, 뭐야, 어딨어.
던져.
죽어.
그러면 이제 포탈이 바뀌었지. 자, 포탈이 바뀌었지. 자, 여기로 이제 들어가는 거야. 그럼 뭐가 나올까?
나는 한 명 죽었는데? 왜 죽었지?
자, 네더가 아니라 마인크래프트의 이상한 월드들이 나오는데 이 월드는 눈이 너무 아프네요.
저 죽은 적 없는데? 하지 마봐, 지민아. 뭐야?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네. 앞에 안 보여. 네, 나오세요, 나오세요.
저는, 오, 뭐야, 이거 무서워.
얘들아 나와. 얘들아 포탈 나와. 너무 안 보여.
무서워.
이게 안에 써져 있는 거에 따라서 이제 좀 바뀐다는 그런 느낌인데, 자, 여기 넣으면
뭐야, 누구 나 투표했어? Impostor 안 할래. Impostor 하기 싫어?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한번 넣어볼까?
몰라.
똑같은 것 같아.
어, 뭐야.
한번 들어가.
누가 나 투표했어.
자, 다른 월드가 됐죠?
오케이. 아, 소니 투표할걸. 나 잘못했다.
이번에 월드는, 야, 이거 뭐야 이게. 월드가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잘 가라.
했는데
잘 가라.
도도사는 도도사.
여러분들, 너 어떡하냐?
돼 있는 이런 이상한 월드들이 있어요. 무작위 월드가 생성되고요.
나는 사람이랑 같이 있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가 뭐 여러 개를 가보겠지만 이번에 우리가 갈 거는 같은 가지의 고정된 월드들이 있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미션이 뭐지?
오늘은 그 월드를 하나씩 가보는 리뷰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책에다가 특정 키워드를 써야 돼요.
미션 한번 모른다고 해볼게요, 한번.
책 여기다가 크리에이티브 인벤토리도 무작위가 돼 있어요.
누구를 죽여야 되냐? 어떻게 죽이는 거야?
찍기가 좀 힘든데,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죽여야 되나 봐요. 이거 impostor가 되면은.
자, 첫 번째는 Ent입니다.
제가 처음 네?
개미요. 네, 개미.
뭐야, 이거?
자, 개미로 들어가겠습니다.
상부 엔진.
자, 들어와.
사람 어딨어?
뭐야 이거는? 여기는
사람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Ant라는 biome이야.
사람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죽어.
나한테 앞에 뭔가 계속 만들어주고 있어.
사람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보여?
사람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보이지, 보이지?
흩어졌을 때 죽여. 흩어졌을 때.
이게 뭐냐면, 이게 잘 모르겠는데 랭돈의 개미라고 해가지고 이제
일단은 흩어졌을 때 죽여야 되는데 이 사람, 한 파랑색.
아, 진짜.
일단은 제가 한 명 죽였거든요?
바로 내려왔어.
나한테 걸린 사람 있을 거야.
이거 일단 이름 좀 잡아볼까?
일단은 내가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알겠습니다. 아무튼 볼 건 없고요.
잠깐만.
렉턴의 개미라고
식당?
봐요. 막 이렇게
있어?
제가 한 명 죽였거든요?
응?
어?
어?
내가 걸리면 안 되는데?
그건 아니고 나중에는 똑같은 방식으로 쭉 간다고 하더라고.
나 봤대!
여러분들이 직접
와, 뭐야! 잠깐만, 두 명 봤대!
나갑시다, 나갑시다. 자, 두 번째 월드 가도록 하겠습니다.
비둘기. 오케이, 사각지대, 나이스!
베이직입니다.
비둘기씨, 감사합니다. 제가 비둘기를 죽였지 뭡니까? 비둘기였어.
베이직 가겠습니다.
누구인가?
오! 이야. <laughs> 여기 슬라임 나온다.
범인이야. 범인이야. 나 찍혔어?
미로가 생성됩니다.
쳤어?
나 찍혔나?
크고 너네들 이거 길 못 찾을 것 같은데?
나 찍혔어? 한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것 같은데?
오, 나 안 찍혔어!
뭐 탈출 지점을 줬나?
나 안 찍혔어!
무한한 미로 같은.
이건 어떠냐? 건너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벌써 11분이나 했어, 이거.
다음은요.
너무 재밌습니다.
블랙 라이트입니다. 네, black light, LIGHT. 네.
안녕하세요. 거리두기 해봅시다.
이제 색이 바뀌면서 들어가 볼까요?
가만히. 한 명을 죽여야 돼. 한 명을 사각지대 여기였거든요.
피나. 우주 피나?
한 명 죽여야 돼.
원래 어디?
야, 근데
응.
돌아다니면서 한 명을 찾아봅시다.
어.
사람 있다, 사람.
야, 채팅창도
사람 많이 있는데 잠깐만, 이때 죽이면 안 된단 말이야.
아니,
누가 완료했고 여기 아무도 없나?
아무것도. 사람 있어.
안녕하세요? 잘 가세요?
안녕, 페트. 피나는데.
어떠냐?
아따나 맛있는 동글콩.
그런데 제가 걸릴 수도 있단 말이야.
아, 동굴이 어둡잖아.
내가 걸릴 수도 있어. 뭐야? 눌렀대. 이러다 나 보는 거 아니야? 누구 죽었는지 제가 알거든요. 제가 다 죽였거든요.
소리도 다 까매지는. 네.
댓글 달릴 거야. 댓글 달릴 거야. 누구야? 어?
이런 것도 컨텐츠로 한번 찍어.
댓글 달릴 거야. 응?
아, 여기도 밤이 돼 있네.
나 빨간색이야.
자, 다음 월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라색?
다음 월드는
아하하.
블루죠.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이거 진짜 너무 재밌어.
야, 여기는 아까랑 아주 파란.
너무 꿀잼입니다, 진짜. 이러다가 제가
식욕
나 투표한 것 같은데.
야, 이것도 케이크도 파란색이야.
일단은 한 명 투표해. 이 사람 투표해.
네, 다 블루블루가 되네요. 자, 나갑시다.
비둘기 잘 가라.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제가 죽였습니다.
다음은
죽였어?
여러분들 일단은 제가 투표를 했고요.
브랜드.
형이 또 해.
형이 또 죽여버릴게. <laughs> 일단은 진짜 재밌어.
알았어.
마인크래프트의 브랜드.
보라. 아, 보라 투표할걸. 잘못했다.
하겠습니다.
나한테 계속 다 달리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나한테 달리면 안 되는데?
이루어진 네모 사각형 세 개가 펼쳐집니다.
아니야. 아니야.
어? 나 뽑히면 안 되는데 한 명이 나 뽑힌 것 같거든요?
여기서 생존하면 무슨 느낌일까? 이 아래 뭐가 있는 거야?
어?
블록들로 그냥 이루어져 있네. 이런 식으로 얼굴이 펼쳐집니다.
아이고. 이 사람은 뭐야? 여러분들 무서워. 뭐야? 나 한 명, 나 한 명, 나이스. 나 한 명. 민트 빨강.
잠시만, 야.
오케이. 디테. 아, 테러 한번 나갔고요. 하지마, 지민아.
언제 가고 있어?
저는 움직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나나나 나나나나.
이거는 뭐야? 그냥 브릿지가
여기 많이 있어, 식당에. 많이 있어서 무서워요.
다리입니다.
모여있어, 식당에.
자, 마인크래프트 월드를 이제 무한대로 이어진 다리가 생성됩니다.
여기 또 한 명 있는 거 아니야?
와, 여기 이쁘다 근데.
뭐야?
잠깐만. 또 10분 갈 것 같아요, 이 영상.
아니야. 아니야.
뭐야. 이번엔 뭐야? 이거 뭐야? 아이고. 이거 누구야? 갈색? 갈색을 죽여봅시다. 일단 투표랑 해가지고 다 죽여버렸거든요? 어떠냐? 갈색. 갈색 한번 눈치를 봐야 돼.
아이고.
104초. 이거 한 번 투표하는데 1분 정도 걸리는 거거든요?
아이고.
갈색이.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아이고.
이러다가 나 죽이는 거 아니야?
아이고.
이런 것들이 있네. 끈끈이 피스톤 다이아블록 이런 것들이.
<clears throat> 향이 impostor래.
아이고. 아이고. 방귀 부사.
여러분들,
방귀 부사. 방귀.
제가 바로 마피아입니다.
방귀.
Impostor라고!
형이 지금 잡고 있다.
누가 누굴 투표했냐?
형이 지금 잡고 있다.
그래, 귀엽네. 오, 일단은 저는 누가 누굴 투표했는지 모르겠어요. 오, 갈색 많이 달렸는데 보라색은 아무도 안 달렸어. 갈색?
짝.
야, 이러다가 나 혼자 남으면 대박인데? 나는 가만히 있다가 한 명을 한 번은 이렇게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얼룩무늬가 신기한
한번 빙빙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로도 한번 뭐야? 또 눌렀어 누가?
형.
어? 댓글 한번 봅시다. 잘못 누름. 아, 잘못 눌렀어. 뭐야? 아, 일단 스킵. 여러분들 일단은 검정을 없애버리자. 검정 투표. 뭐야, 나 누가 투표했어? 안 돼! 나한테 몰리지 마. 어? 나한테 몰리지 마. 나한테 투표만 안 하면 돼. 나한테만 안 하면 돼. 검정. 아무도 퇴출되지 않았습니다. Impostor 한 명 남았어요. 내가 impostor야, 얘들아. 나라고. 나라고. 빰빠밤 빰빰빠밤 빠밤 빠밤 빠밤.
추후 제작 때도 이렇게
빠밤.
아, 아프야.
그래? 여러분들 일단은 이거 뭐냐? 에너지 전환? 카드 긋기. 창고까지 와버렸는데 잠깐만. 여기 아무도 없어 일단은. 누구 한 명을 죽여야 되는데 몰래 죽여야 돼.
피누나.
그래?
성이 아니라 네, 스카이 그거죠.
뭐야? 한 명 있네.
블럭이고 그 안에는 이제 기본적인 이제 아이템들이 들어있습니다.
아이고.
파란색.
이거 뭐야?
이 섬 자체가
이거 뭐야?
게이밍
이거 뭐야?
왜?
로고를 표현한
파란색.
이거 뭐야?
아, 이런 월드는 원래.
이거 뭐냐고?
형아도 몰라.
이제 마인크래프트에서 이제 콘텐츠를 짜죠.
난 여러분들, 아, 지금 하지 말라고.
자, 다음 월드 한번.
또 나 뽑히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검정이가 수상하다고 합니다. 이거 너무 꿀잼인데?
이거는 이제
왜?
왜? 피크.
사람들님.
사람인지 항이야.
하지마 하지마. 사람들님이라고 써있니?
사람인지.
마인크래프트.
오, 나 뽑히면 안 돼.
모든 모장사 직원.
일단은 4명, 3명 중에서 1명을 죽여야 되는데, 아, 계속, 어떻게 죽일지를 모르겠어요. 막 안 울리고, 막 사람이 모여 있어가지고. 잠깐만, 이렇게 연장전으로 가면 안 되는데. 말강이 아니면 검정입니다. 잘 투표해줘. 와, 나 눈치챘어? 눈치챘어? 검정이. 검정이. 와, 이거 나 눈치채면 안 돼. 그래. 그래. 오, 나 안 챘어. 나 안 챘어. 검정이는 impostor가 아니었습니다. Impostor가 한 명 남았습니다.
동무늬 같은 디자인이지 않을까.
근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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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무서우니까 모여있는 거야.
자, 다음은 다크니스입니다. 어둠이죠.
오, 뭐야, 두 명 있어.
어둠 맞나? 다크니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크니스.
두 명 있다.
자, 여기 그냥 어두워. 여기 그냥 어두워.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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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이러고 있을게요.
우리 이거 못 찾아오는 거 아니야?
뭐야, 또 눌렀네? 여러분들, 이거 뭔데? 어? 나 투표했어, 설마? 뭐야, 보라, 보라, 보라 한번 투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저 몰라요. 아, 보라 두 명. 나 안 달렸겠지? 아, 오케이. 나 아니라고. 나야고. 승리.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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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그렇다, 나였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몽어스 스파이 너무 재밌습니다, 진짜. 어?
형이 또 해봐.
내가 바로 끝내버렸어.
형이 또 해봐.
응, 끝나고.